혈당 걱정에 과일 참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과일은 어떨까요? 혈당 뚝 떨어지는 이 과일이 당뇨의 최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케이 건강입니다. 당뇨병 때문에 달콤한 과일 앞에서 망설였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과일은 당뇨의 독이다, 이런 생각 때문에 맛있는 과일을 멀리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꼭 주목해주세요. 놀랍게도 당뇨 관리에 오히려 도움을 주는 특별한 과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도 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그 현명한 과일 섭취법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당뇨 걱정 덜고 과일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과일이 달콤해서 당뇨에 안 좋다는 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핵심은 어떤 과일을 얼마나 먹느냐에 달려 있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 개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입니다. 혈당지수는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 보여주는 속도계 같은 건데요. 낮을수록 혈당이 천천히 올라 당뇨 관리에 유리합니다. 하지만 이것만 보면 함정에 빠질 수 있는데요. 바로 먹는 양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당지수보다 혈당부하지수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건 혈당지수에 우리가 실제로 먹는 양까지 계산한 값인데요. 혈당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수박, 혈당지수가 아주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수박 한두 쪽만 먹는다면 어떨까요? 혈당 부하지수는 지엘 오로 낮습니다. 그래서 한두 쪽 먹는 건 혈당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물론 많이 먹으면 혈당이 치솟겠죠. 결국 양 조절이 관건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니까요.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잘 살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과일을 잘 먹으면 당뇨에 좋다고 할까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과일 속 풍부한 항산화 성분 덕분입니다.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식물성 영양소들이 우리 몸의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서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뿐 아니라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식이섬유의 역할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만은 당뇨의 주요 위험 요인이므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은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합병증 예방 효과입니다. 과일에 함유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요. 염증을 줄여서 심혈관 질환 같은 무서운 합병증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적절한 과일 섭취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건 적절한 종류의 과일을 적절한 양만큼만 먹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당뇨 걱정 덜고 즐길 수 있는 고마운 과일들, 어떤 과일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지방이 많지만 대부분 몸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이 착한 지방은 인슐린 작용을 돕고 혈당 조절에도 기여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는 혈당 지수가 십오 정도로 매우 낮고 한 번 섭취량인 사분의 일 개에서 이분의 일 개 정도의 혈당 부하지수 역시 일에서 일 점 오 정도로 아주 낮습니다. 혈당 걱정은 크게 돌 수 있는 과일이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영양 밀도가 높은 만큼 칼로리도 상당히 높습니다. 맛있다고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게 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섭취량 조절에는 반드시 신경을 써야 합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만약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이라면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보카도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상큼한 키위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키위 속 이노시톨 성분은 인슐린 민감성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키위 반 개에서 한 개를 먹으면 식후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키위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 먹으면 더 좋습니다. 껍질에 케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훨씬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키위하면 그린 키위만 있는 게 아니죠. 그럼 품종마다 혈당지수는 어떨까요? 흔히 먹는 그린 키위의 혈당지수는 삼십팔 정도로 낮은 편이고요. 한 개 섭취 시 혈당 부하지수는 사 정도입니다. 반면 단맛이 더 강한 골드 키위는요, 혈당지수가 오십삼 정도로 그린 키위보다 약간 높습니다. 혈당 부하지수는 팔 정도입니다. 혈당 관리가 더 중요하다면 그린 키위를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과일은 바로 딸기와 같은 베리류 과일입니다. 딸기는 당 함량이 비교적 낮으면서 식이섬유는 풍부해 당뇨인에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엘라그산, 안토시아닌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보호, 염증 감소, 심장 건강 등 다방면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다른 베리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딸기는 혈당지수도 낮고 서너 개 정도 먹었을 때 혈당 부하지수도 매우 낮아 부담 없이 즐기기 좋습니다.
네 번째 과일은 우리에게 친숙한 사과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고 포만감을 줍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죠. 특히 껍질에 많은 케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기능을 돕습니다. 그래서 사과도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당뇨 관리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사과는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 모두 낮은 편이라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간식으로 즐기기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린 딸기, 아보카도, 키위, 사과 외에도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과일들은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소로 분류되지만 과일처럼 즐겨 먹는 토마토 역시 혈당지수가 낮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포도, 오렌지, 귤 같은 과일들도 각기 다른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이롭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과일이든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포도나 귤, 오렌지 등은 앞서 소개한 과일들보다 당도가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으니까요. 양 조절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 종류의 과일을 번갈아가며 소량씩 섭취하고 실제로 먹었을 때 본인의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꾸준히 체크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과일과 적정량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만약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는 분이라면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아보카도, 키위, 바나나 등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을 드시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나 전문 영양사와 상담해서 섭취 가능 여부와 적절한 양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당뇨병과 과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은 명확합니다. 과일 무조건 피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적극 섭취해야 합니다. 혈당지수가 낮고 영양이 풍부한 과일을 똑똑하게 골라 적당량 먹는다면 오히려 건강관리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혈당지수를 확인하고 한번 먹는 양을 조절해 혈당 부하지수를 낮추는 습관, 이것이 당뇨 걱정 없이 과일을 즐기는 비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딸기, 아보카도, 키위, 사과 같은 과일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현명하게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